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이! 드리프트! 제발! 드리프트! 그렇지! 저는 그냥 태불방 가거나 아예 극딜을 가거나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네. 철거 못 드는 게 너무 안 좋아. 근데 철거 들어도 돼요. 철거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 트리 할 때 철거로 바꿨어요. 그냥 철거 드는 게 나은데. 사이온이 철거 효율이 너무 좋아. 아 진짜. 싸우자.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어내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싸다기. 한 대 더, 한 대 더. 아 렉. <laughs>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싫어? <laughs> 아베. 아 텔을 그냥 아끼죠. 짐탕이 늦어. 근데 뭐 그렇게 손해는 아닌 것 같아요. bottom 이득 보고 있었고 스펠 빼줬고 아트풀도 뺐기 때문에 풀도 뺐네요. <laughs> 장전 때문에 씨 플래시를 잘 피했는데. W를 찍었네 이 녀석. 아 no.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피 좀 깎아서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아 진짜 이러지 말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솔직히 지금 overfarming 가는 게 베스트거든요. 왜냐면 라인전이 지금 너무 힘들기 때문에. 레벨은 앞서긴 한다. 라인 이득은 좀 봐서 다음 라인 빨리 밀고 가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얘가 왜 여기 있어. <laughs> 신발을 먼저 올릴게. 바트 상대로는 신발을 좀 빨리 올리는 게 좋은 듯. 자, 이래서 신속신 갑니다. 슬로우가 안 먹죠 잘. 너무 아프잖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니 말이 돼 이게. 벨코즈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좀 희소식이 있다면 상대가 용을 먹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유충은 챙겨였다는 거. 상대가 한번 크게 던져주면 이길만은 해요. 용을 일단은 상대가 스택을 못 쌓고 있어. bottom을 계속 버리고 플레이를 해서 한타 한번 잘 노려보는 게 최선인데. 근데 상대 조합이 안정성이 좀 많이 떨어지긴 하거든요. 람머스 제외하고는. 그래서 한번 수면 잘 맞추면서 하면 할만하지 않을까. 응, 와드 안 박았어. 방금 제 와드 썼죠? <laughs> CS는 잘 먹고 있어요, 아주. 와, 진짜 이게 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아쉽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던졌는데. 잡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뭐야 이거 람머스. 아니, 더럽게 빠르네. 슬로우. 열심히 살아봐. 일단 슬로우는 해줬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람머스는 그부를 패버리고 있네. 상대가 제압을 다 우리한테 주긴 했어요. 다 딜러가 먹었고. 어, 좋은데 야가는? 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무조건 해야 돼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유미 여기 봐줘, 봐줘. 노플, 노플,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안 죽어. 딜러 줄게요. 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주 아주 큰데? 사이온이 생각보다 람머스를 되게 잘 잡아요. 이게 W 퍼뎀이 있기 때문에 반각도 있고 퍼센트 반각이거든요, 얘가. 그래서 람머스 카운터가 사이온입니다. 용만 좀 스택만 지키면서 후반 보죠. 다 비비긴 했어. 많이 비볐어요. 저도 6코어. 그냥 계속 싸움 봐야 될 것 같아. 이거 사이드 가서 파밍하기보단 붙어줘야 돼. 그래야 애들이 안 잘리겠다. 아트 노텔이거든요? 이거 무조건 먹겠는데 이러면? 나 어차피 안 죽어. 아니 유미 내렸. 오 나이스. 레전드. <laughs> 레전드 서커스 해버리네. 야, 더 보면 돼, 더 보면 돼, 더 보면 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스틸은 안 당하겠지? 람머스 쪽이네. 탔는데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 What? 내가 뭘 본 거지? 람머스가 또 여기서 <laughs> 우리 2차 포탑까지 지켜줘 버리네. 이러면 저희가 역전했어요. 또 저가 지금 저의 역할은 항상 붙어주면서 진입각을 막아줘야 됩니다. 계속 한라인하고 붙어주고 이렇게 하죠. 붙어줘서 이렇게 시야 압박을 줄게요. 안 죽기 때문에. 잘 빨았는데? 아, 키아나! 아, 오케이! 그렇지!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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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한 턴 빼, 한 턴 빼. 나이스. 한 턴 빼고 다시 가면 돼. 잘못 썼죠, 이? 아트 노플? 잡아! 잡아라! 아니, 와우? What? 비읍?
전장의 화신
이런 식으로 예측샷 이 녀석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와, 근데 아트 피읍 진짜. 지켜라.
제압되었습니다.
한 방에 죽었어. 그래도 그나마 람머스한테 담근 게 다행이었을까? 람머스가 막 캐리된 조합은 아니라. 시야를 너무 밀린다. 유미라. 제가 열어줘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제가 몸대서 이거 뚫어야 돼. 이런 거. 투명각 보면 되거든요, 이런 거. 쭉 봐, 쭉 봐, 쭉 봐, 쭉 봐. 잡았죠?
학살 중 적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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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렇게 만드는 거야, 메이킹. 무조건 먹어. 이거 뭐 안 먹을 수가 없어. 아트 와도 먹어. 이건 아트가 노플이기 때문에. 스킬만 조심하자. 먹어, 먹어, 먹어.
바론을 쳐! 야, 1이었어! 아니. 아니, 바론 B1이었어, 딱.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레전드네. 근데 이거 바론 어쩔 수 없이 쳤어야 됐어. 람머스 잡을 딜이 안 나와서 그때까지. 바론까지, 아니, 용까지 이으면 될 것 같은데요? 람 죽어서. 가자. 너 나 못 죽여, 임마. 너가 알던 사이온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궁 뺐다. 그냥 빼면 돼, 그냥 빼면 돼. 아니, 절대 안 죽어요. 아트한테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만 이쪽으로 쓸걸. 잡자, 이거 노플인데? 뭐하니? 슬로우 했는데 미드 쪽으로 진입 그냥 야무지게 막아주죠, 지금. 가봐!
처치했습니다.
이게 사이온이야.
학살 중입니다.
이속? 이속? 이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고요. 여기 조심. 나이스, 앞으로 와줬다. 여기 조심. 지키는 텔. 더 보면 돼, 더 보면 돼. 그대로 가면 돼. 너무 빨리 집 말고. 포탑 밀면 돼요, 이대로. 제가 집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트 풀이랑 궁, 람머스 궁 뺐기 때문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막아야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집 안 갔으면 이제 backdoor로 게임 끝낼 수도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즈가 정화가 이번 턴에 없어서 조금 조심해야 돼. 정화 걸리면서 한 번에 터질 딜이 상대가 나와서 backdoor로 게임 끝나는 건 좀 조심해야 돼. 아트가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헬 그냥 bottom에 쓰면서 끝낼 수 있어. 그래서 그냥 많이 밀어놓을게. 라인 밀. 여기까지만 밀고 가야겠다. 어? 이게 맞나요?
전장의 지배자.
아니. 아, bottom 점점 밀려오는데. 내가 그냥 여기 서 있어줘야 돼, 이렇게. 이래야 못 들어와. 이게 안 보이는 것보다 그냥 서 있는 게 좋거든요. 람머스 진입각 막 나와요. 와, 딜 봐, 그치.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바론 쳐주면 오히려 thank you. 아니야, 바론, 야, 바론 막아야 돼. poking으로 충분히 때릴 수 있어요, 이런. 여기 키아나 있다. 쉴드 깠어?
전장의
아니, 근데 너무 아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와, 좀 안 맞아? 다 잡는 건데 그냥. 데프트에스는 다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맞네. 아, 근데 바론 쪽에서 이거 큰일 난 것 같아. 먼저 치면서 키아나 공 들어오면 답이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나진 않을 것 같은데? 라인 클리어하면.
제압되었습니다.
바론 쳐야 돼 이거. 쳐, 쳐, 쳐. 키아나가 없을 때 해야 돼요 바론. 키아나 없으면 이겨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발 잡아봐 좀. Q 좀 맞춰봐. <laughs> 오, 거드라로 잡았고.
제압되었습니다.
다음 팀은 뭘 가야 될까? 마방 좀 가야겠다. 마방이 너무 낮아. 피닉 로펌 가야겠다. 근데 투옥직인데 바로 먹었다는 거 좋죠. 용은 상관없고 한타 한 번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한타 한 번에 게임이 서로 끝나기 때문에 시간이 33분이라 오브젝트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아. 사용도 아니라. 누가 잘 싸우냐 그 싸움. 저는 아트랑 키아나의 진입을 막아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글에서 싸우면 안 돼. 키아나 때문에. 키아나 궁이 있으면은 거기까지 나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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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조이 내가 나가지 말라니까 왜 말을 안 듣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노플이잖아 이거.
적을 처치.
몰라, 집은 너네끼리 막아야 되긴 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알이 하나 없어지긴 했지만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유치아 뺀 거 좋고. 헤, 왜 쫄아, 왜 쫄아. 쫄지마, 쫄지마. 봄대, 봄대, 봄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람머스 어디 갔어? 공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 아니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제발 해야 돼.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이 드리프트! 제발! 드리프트! 그렇지! 살려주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집을 가고 싶어. 제발. 후. 이번에 정화랑 우리 스펠이 다 있어서 할만해. 우리 할 말 있어. 아, 내가 근데 붙어야 되는데 사이드가 지금 억제기밖에 없어가지고 문제네. 저거 템 사는 거보다 시야 안 밀리는 게 더 중요해요. 저희가 poking 조합이라 무조건 먼저 자리를 잡아야 돼. 미드에서 일부러 한번 빨면서 야, 앞에 좀 박아! 아, 박지. 잡은 건데. 그렇지. 람머스 혼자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더 들어올 후속이 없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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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렸죠? 제가 말했던 대로. 정화랑 한 턴 빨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내자 끝내자. 그래, 이거야 얘들아. 내가 말한 게. 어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캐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딜량 전체 3등. 이번 트리 극딜도 아닌데 많이 넣었죠. 회복량 봐볼까? 이 트리가 회복이 좀 많이 돼서 템만으로 24,000. 피랑 감수 10만. 람머스랑 거의 삐까뜨네. <laughs> 11만이네.